네, 오늘 우리 함께 말씀 보셨는데 오늘도 각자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메시지 붙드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전반적인 내용 좀 살펴보시고 한 절씩 함께 보기 원합니다. 전반적인 내용 살펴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우리 사도행전 2장 말씀은 드디어 약속했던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부터 13절까지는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 14절부터 우리 나머지 절은 이제 무엇입니까? 42절까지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그리고 43절부터 47절까지는 믿는 사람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킨다. 예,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몇 날 며칠 안 돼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성령이 오시는 사건을 우리 함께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 받은 제자 중에서 제일 누굽니까? 제자 중에서 제일 맏형이었던 베드로, 리더였죠. 주님이 가장 사랑했던 제자였던 베드로가 이제 오순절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건은 오순절 설교 이후에 이제 제자들의 모습인데 믿는 사람의 모든 물건을 통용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죠? 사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은 혹시 환철형제 요새 사복음서 아주 열심히 읽고 있는데 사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죠? 서로? <laughs> 네. 예, 자기가 제일 높다고 싸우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어떻게 하면 주님 옆에 한 자리 할까? <laughs> 나는 좌편에 우편에 하소서. 예, 맞습니다. 우리 환초 형제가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 그전 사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은 자기가 제일 높다고 싸우고, 아니면 예수님이 진짜 왕 되실 때 내가 좌의정 우의정 하면 안 되겠습니까? 막 하면서 서열 다툼, 교만, 그쵸? 그리고 명예, 권력 이런 것들로 아주 가득 찬 제자들이었죠. 또 서로 다투고 믿음 없었던 모습인데 오늘 어떤 모습이 나요? 성령 임하니까 믿는 사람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다. 이게 뭐죠, 여러분?
43절로 47절 부분인데 물론 내일 할 거지만 바로 서로 이기적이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변하는 거예요? 이타적으로 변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 무슨 영이다? 연합의 영이다. 그렇죠? 자기만 알았던 제자들이 드디어 어떻게 해요? 자기만 아는 게 아니라 남을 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죄성으로 물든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 자기중심적, 이기적입니다. 그리고 주님 만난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 중심, 바로 예수 중심, 그리고 이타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성이 덜 빠지면 덜 빠질수록 이기적, 자기 중심이 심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태어날 때부터 그런 이기적인 성향이 가진 사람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기적이고 이타적인 성향이 결정되는 게 이 뇌하수체에서 결정됩니다. 이게 사람의 성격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뇌하수체의 머리에는 이제 뇌하수체라는 조그만 이제 방울같이 생긴 두 방울처럼 생긴 게 있는데 앞쪽을 뇌하수체 전엽이라고 그러고 뒤쪽을 뇌하수체 후엽이라고 합니다. 근데 뇌하수체 전엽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이기적이 됩니다, 사람이. 그 뇌하수체 후엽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이타적이게 됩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게 발달 정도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전엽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고 어떤 사람은 후엽이 많이 발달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발달되는 게 좋을까요? 둘 다 적당히 발달돼야 됩니다. <laughs> 밸런스가 있어야 됩니다. 전엽만 너무 발달되면 이기적 사람, 우리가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죠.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 자기만 알고 모든 것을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사람. 두 후엽이 발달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타적인 사람인데 너무 분별 없이 너무 이타적이다 보니까 자신을 어떻게 해요? 해치면서까지. <laughs> 하나님이 그거 원하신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와 조화가 필요한데, 사람은 죄성에 물든 사람의 특징은 항상 극단적이다. 전도서 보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극단을 싫어한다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죄악에 물든 사람의 특징이 밸런스가 깨지는 거예요. 밸런스가. 이 밸런스 균형이 이 조화가 깨지는 거예요. 그렇죠? 죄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완전 완벽했던 그 에덴 동산의 조화가 깨지죠. 균형이 깨지죠. 그렇죠? 왜? 죄가 틈탐으로써 균형과 조화가 깨지면서 모든 불균형과 부조화가 생기면서 결국 우리 인생이 망가집니다. 여기 우리 환철 형제도 요새 치료받고 있는데, 그렇죠? 결국 우리 삶이 어떻게 해서 틀어집니까? 네, 자세가 틀어지면 모든 게 틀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 가지 질병이 오게 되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이 제일 중요한 게 균형과 조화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했죠? 우리 이번 주 여호수아 했는데 네가 뭐하라? 좌로나 우로나 뭐하지 마라. 근데 우리는 막 뭐든지 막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죠. 막 나는 좌야, 나는 우야 막 하면서. 근데 성경은 <laughs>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7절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는 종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것, 결국 뭡니까? 균형과 조화의 삶을 택해라. 근데 네가 너무 좌하고 너무 우하면 결국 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형통하지 못하리라 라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부조화, 불균형에서 어떻게 형통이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자세가 삐딱한데 어떻게 몸이 안 틀어지겠습니까? 몸이 틀어지면 뭐가 눌리죠? 나중에는 신경이 눌립니다. 그렇죠? 신경이 눌리면 어떻게 해요? 많이 아프게 됩니다. <laughs> 형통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파 죽겠는데 무슨 형통이 무슨 <laughs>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떤 돈 많은 부자의 이야기 들었는데, 근데 그 부자가 돈을 벌려다가 신장 투석을 매일 하는 거야. 매일이 아니죠. 신장 투석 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하거든요. 이 피 거르는 거. 진짜 100억, 200억 있어도 건강하고 싶대요. 100억, 200억 없어도 좋으니까. 그분이 한 200억 부자신데 신장 이게 뭐 합니까? 제가 돈이 있는데 <laughs> 이걸로 마음껏 뭐 쓰지도 못하고, 그죠? 참, 예, 돈은 잘 써야 내 돈입니다. 돈이, 그렇죠? 돈이 있다고 내 돈이 아니라 잘 썼을 때, 그리고 그 돈을 통해서 보람을 느꼈을 때 내 돈이지, 뭐 쌓아놓으면 그게 내 돈이겠습니까? 그러다 죽으면 남의 돈 됩니다. <laughs> 돈은 가치 있게 써야 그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 상급에도 기록이 되는 겁니다. 뭐 쌓아놓으면 뭐합니까? <laughs> 가져갈 겁니까? 아니죠. 그 내 돈이 아닌 거예요. 돈은 가치 있게 쓸 때만 내 돈이 되고 내 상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평생 기억하시 축복합니다. 쌓아놓는다고 내 돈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죽기 직전까지 잘 돈을 가치 있게 쓰시고 그것이 다 하늘 상급으로 전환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아깝잖아요. 영원히 써야 되는데 <laughs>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영원을 택할 건가 7, 80년을 택할 건가 빨리빨리.
하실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한번 볼까요? 2장 1절로 3절, 2장 1절로 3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한 곳에 모였더니 구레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실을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이유 하나씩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네, 우리 사도행전 2장 1절로 3절 말씀 읽었는데 무엇이라고 말하고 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것이 모였더니, 그렇죠? 여러분, 구약의 오순절 뭐라 그랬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출애굽합니까? 언제 출애굽하죠? 그날이 무슨 날이라고 하죠? 유월절이라 그러죠. 그렇죠? 유월절 날 출애굽하죠. 그래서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그때가 무슨 절이었죠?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 받은 날이 무슨 절이었죠? 오순절이죠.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무슨 절이라고 하죠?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절은 뭐예요? 49일이라는 뜻이죠. 오순절은 뭐예요? 50이라는 거죠. 5, 다섯 오에 열순, 십순자 써가지고 50일. 그렇죠? 그래서 헬라어도 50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목사님 뭐예요? 유월절 칠칠절이 오순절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아, 왜 유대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헬라 이제 50일이고, 그렇죠? 50일이고 유대인들은 저녁부터가 이제 하루로 치죠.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의 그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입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이스라엘에 가보잖아요. 이스라엘이 아니라 <laughs> 예루살렘에 가보잖아요. 그때부터 예배가 시작돼요. 그 예루살렘 가면 통곡의 벽 앞쪽에 보면 막 사람들이 강강수월래 막 하면서 <laughs> 찬양하고 막 그리고 막 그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냥 거기 껴서 함께 찬양하고 그 앞에 그 랍비들은 그 앞에 딱 통곡벽에 앉아 의자가 있거든요. 그 옆쪽에 의자가 있는데 거기서 계속 말씀 이렇게 읽고 있고, 물론 그분들이 말씀이 뭔지 잘 몰라요. 왜냐면 이 히브리어 자체가 원래 사어기 때문에 죽은 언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이제 다시 모이면서 어떻게 해요? 이거를 인공호흡 심폐소생술 해가지고 겨우 부활시켰는데 이게 너무 옛날 언어를 현대 언어로, 야 우리 이스라엘은 정체성이 있다, 우리는 히브리어가 우리의 언어야 하고 억지로 살리려다 보니까 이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서 쓰는 히브리어는 옛날 쓰는 히브리어랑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달라. 여러분 뭐 우리가 그 훈민정음 막 읽을 때 뭐야 뭐 중국의 나라 막 이러잖아요. 잘 이해 안 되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훈민정음을 <laughs> 읽은 거랑 똑같아요. 잘 몰라요, 그 사람들이. 예, 그냥 읽을 줄 알아요. 여러분 히브리어 1년만 저희도 이제 히브리어 헬라어 이제 그 신학교 가면 강의 시간이 있는데 반학기만 되면 다 읽을 줄 알거든요. 읽을 줄 아는데 막 정확한 의미 해석이 지금 히브리어랑 옛날 히브리어랑 많이 다르다. 그래서 실제로 옛날 히브리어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일반인들이라면 잘 모릅니다. 그래도 그냥 그들은 읽는 거예요. 그냥 그게 종교 행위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녁부터를 하루를 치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히 유월절부터 49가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오순절을 칠칠절이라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유월절 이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유월절에 출애굽했죠. 오순절 때 무엇을 받습니까? 우리 주일에도 얘기했지만 바로 율법, 그렇죠? 율법과 성막을 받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과 성막 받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유월절날 어떻게 되죠? 유월절날 어떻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 며칠 만에 부활하세요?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세요? 제자들에게 며칠 동안 나타나셨죠? 40일 동안 나타나셨습니다. 43일이죠. 그럼 제자들이 합심해서 며칠을 기도해요? 7일을 기도합니다. 그럼 딱 며칠이에요? 43 하고 40 하면 43, 7일 하면 딱 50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50일, 그렇죠? 예수님 뭐예요? 십자가에서 뭘 흘리셨어요? 보혈을 흘리셨죠. 물과 피를. 유월절의 특징이 뭐예요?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자마다 살리라. 똑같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여러분 딱 절기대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유월절날 출애굽, 오순절날 말씀 받고 성전 회복, 말씀대로 살면 니네들이 뭐 할 것이다? 형통하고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여호수아도 방금 읽었는데 말씀대로 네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면 형통하리라. 그리고 신약에도 똑같아요. 유월절날 예수님이 정확히 죽으시고 그 다음에 오순절날 성령 임하시고 우리의 성전 회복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걸 봤을 때 철저히 절기대로 행하신다. 주님의 날이 있어요. 그걸 성경에서 뭐라 그러죠? 여호와의 날이라 그러죠. 여호와의 날은 두 가지 측면이 있다 그러죠. 첫 번째 무슨 측면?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안 믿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아모스에도 읽었는데 믿음이 없고 신앙이 없는 자들이 말로만 믿는 자들 있잖아요. 그런 뭐 바리새인, 사구게인 이런 분들, 뭐 구약에는 그런 부패한 종교인들한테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야, 니네가 여호와의 날을 왜 기다리냐? 너네들한테 심판의 날인데 라고 책망하셨죠. 그렇죠?
아무튼 하나님은 아무튼 절기대로 행하신다. 절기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딱딱 절기에 맞춰서 일하신다. 하나님은 숫자 굉장히 좋아하시고 numbers, 민수기죠. <laughs> 예, 숫자 정확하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우리가 아, 지금 절기대로 우리가 이렇게 가고 있구나, 예, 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고 오순절날 성령을 보내십니다. 예, 그런데 성령이 어떻게 처음 성령 임하실 때 어떻게 되냐? 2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성령이 임할 때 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오감으로 느낀 거죠. 오감. 성령은 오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오감으로도 느낄 수 있습니다. 3절 불의 혀같이 갈라는 것이 저희에게 들리고 뭐 하는 거예요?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말을 하기 시작해요. 드디어 뭐예요? 듣지 못했던, 늘 우리 예수님이 사복음서에게 뭐라고 했죠? 너희가 귀 있는 자들은 귀가 없었죠. 속에 경이 끼었죠. 그렇죠? 귀머거리, 영적인 귀머거리였던 사람들이 성령 임하니까 뭐예요? 드디어 영적인 소리를 듣네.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나는 소리를 듣네. 드디어 그들이 눈이 멀었는데 뭐예요? 불의 혀 같은 혀를 보내. 머리 위에 눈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그 벙어리 같은 그들이 뭐예요? 드디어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떤 언어? 방언. 방언은 무슨 언어죠? 하늘의 언어죠. 영적으로 무지했던 벙어리와 소경과 뭡니까? 맹인이 성령이 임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는 하나님 음성 잘 못 듣겠어요. 안 보여요 목사님 막 이러는데 성령이 더 임하셔야 됩니다. 충만하게 임할수록 열립니다. 성경 보시죠. 예, 그렇죠? <laughs> 이렇게 성령 임하니까 팍 귀가, 영적인 귀가 열리죠. 영적인 눈이 띄어지죠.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됩니다. 성령이 더 충만하게 임해야 됩니다. 충만하게 임할수록, 성령이 보통 어디에 임하세요? 우리의 영에 임하시잖아요. 그렇죠? 영에 임하시는데 그게 충만하면 어떻게? 항상 우리 충만하면 뭐예요? 넘쳐 흐릅니다. 넘쳐 흘러서 어디로? 혼으로. 예, 그리고 더 넘쳐 흘러서 어디로? 육으로. 예, 육의 모든 감각기관을 지배하기 시작할 때 이젠 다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서 넘쳐 흘러서 우리의 무엇을 지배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그리고 결국 마음은 뭘 지배해요, 여러분? 육체를 지배합니다. 마음이 뇌에 명령을 줘서 그 뇌가 우리 몸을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으로 계속 충만한 작업이 이루어져야 내 마음이 지배되고, 이 마음이 더 성령으로 흘러 넘쳐서 이게 뭐예요? 육체까지 가서 온 육체를 지배할 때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성령이 사로잡힌 사람이라고 하죠. 이때 우리의 전인격적인 변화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은 뭐 단순히 우리의 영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영혼 육을 지배할 때 우리는 성령에 사로잡힌 자, 성령의 온전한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고 성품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작업이 아니라 영에서 넘쳐서 혼에까지 이르고 이 혼이 더 넘쳐서 육에까지 이뤄서 그동안 너무 무절제한 삶이 아니라 절제 있고 굉장히 한 새 사람, one new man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뭐 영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과 몸까지 이어지는 변화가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요 변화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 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 다음 뭐 하기 시작해요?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 전에 베드로 설교가 있었나요? 사복음서에? 설교를 한 번도 하지 안 했던 사람이 설교를 기가 막히게 합니다. 예, 이게 베드로가 한 걸까요? 베드로가 신학교를 졸업했나요? 맨날 예수님 옆에서 뭘 먹었어요? 쿠사리 먹었죠. <laughs> 막 쿠사리 먹었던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사도행전 2장 14절 설교하는데 어떤 일이 생겨요, 여러분? 예, 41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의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아, 갑자기 뭐 저기 무엇입니까? 스펄전 목사님처럼 설교를 너무 잘해가지고 그 설교를 듣고 회심한 사람만 3,000명. 야, 이게 여러분 성령의 역사입니다. 베드로의 역사가 아니라 <laughs> 예, 그렇게 어부가 무슨 설교를 잘하겠어요, 그렇죠? 어부가 고기만 잡았던 사람이 뭘 글을 알겠습니까, 그렇죠? 뭐 신학을 했겠습니까? 그냥 예수님께 보고 듣는 것뿐이 없었는데 성령을 받으니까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입이 열려서 설교를 하니까 3,000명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죠? 이는 힘으로 안 되고 능력으로도 오직 성령으로 됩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 할렐루야. 예, 오직 성령을 외쳐. 그래서 사도행전 이후로 모든 테마는 오직 성령 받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사도 바울도 늘 뭐예요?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권능으로. 근데 여러분, 성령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죠, 그렇죠? 내가 아버지께 청하여서, 그렇죠? 성령을 보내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우리 삶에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17절 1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너희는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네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네, 그렇죠? 예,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 너희 자녀들이 예언하고. 그렇죠? 여러분 성령이 임할 때 가장 대표 현상이 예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예, 예언하고 그 다음 젊은이들이 환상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고 그때 내 영과 내 남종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다. 예, 그렇죠? 예언과 방언, 성령의 대표적인 두 은사죠. 이것이 바로 2장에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방언은 왜 누구들한테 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는 하나님의 표적이죠. 그래서 수많이 믿지 않는 뭐예요? 오늘도 보니까 브루기아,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가바도, 본도와 아시아 이런 사람한테 보여주고 있다. 믿는 사람들에게 대표적인 표적 뭐예요? 예언을 소개하고 있죠. 예언과 방언 무조건 받으셔야 된다 <laughs> 라고 사도행전 2장 성령 받는 오순절 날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더 많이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시고, 방언은 뭐다? 자기의 덕을 쌓는 거다. 그래서 이 안에 악한 영들이 다 튀어나가요. 배로 힘 딱 주고 방언 따다다다다 하면요, 이 안에 악한 영들이 다 튀어나갑니다. 어쩔 수 견딜 수가 없어요. 제대로 방언을 쭉 하면요, 다 튀어나갑니다. 그리고 예언, 오늘도 결국 방언과 예언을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대표적인 은사, 예언하리라. 예언하리라. 예언은 뭐죠? 누구를 위한 거죠? 믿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이고 무엇을 위한 거죠? 교회의 덕. 대표적인 안 믿는 사람들의 표적, 방언. 대표적인 자기의 덕을 세우는 거, 방언. 방언 거예요. 자기 덕을 세우면서 교회 덕을 세우는 사람으로 가라 라고 사도행전 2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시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나의 영혼력이 완전히 성령 충만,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이 이끄신 대로 살게 하시고 또 오늘도 방언함으로 내 덕을 세우게 하시고 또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언함으로 아버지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고 권면하고 덕을 세워주는 예언함으로 하나님 교회의 덕을 세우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고 우리 몸된 교회와 가정과 직장, 학업, 사업장, 우리 몸된 교회에 올려드리며 주기도만 하시고 주님 이름 한번 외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